파생상품.
어... 에. 선물? 어, 옵션? 에이, 도대체 선물과 옵션이 뭐예요?
<laughs> 선물과 옵션은 증권과 같은 현물 상품 거래에서 파생된, 즉 같은 뿌리에서 갈라져 나온 상품이지요. 긴 말은 하지 않겠어요. 그 현장으로 직접 가보세요. 참고로 이번엔 혼자 가는 여행이에요. 음?
으아! 어, 여긴 또 어디야? 이 복장은 또 뭐고? 어? 어? 아, 저기, 말씀 좀 물어볼게요. 여기가 어딘가요? 지금 몇 년도죠?
음, 여긴 천팔백사십팔 년의 시카고예요. 별걸 다 물어보네. 그럼 난 선물 거래를 하러 가야 해서.
시카고? 어, 그럼 미국? 선물 거래를 하러 간다고? 아, 저도 같이 가요!
오, 학생도 선물 거래에 관심이 있나요? 올해는 밀이 풍년이어야 할 텐데 말이에요. 제가 이번에 제분 공장을 새로 지었거든요. 그래서 밀이 많이 필요해요. 한 오백 톤 정도?
아, 그래서 지금 밀을 사러 온 건가요?
<laughs> 지금 당장 밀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
음. 와, 와.
이번 가을에 밀 오백 톤을 사고 싶은데요.
아, 마침 전에 올 가을에 밀 오백 톤을 추수한다는 사람이 있었는데 잘 됐네. 날짜는 구월 둘째 주로 하고 가격은 오백 달러 어떻소?
좋습니다.
그러니까 미래의 가격을 정해서 사고 팔겠다는 거래를 미리 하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어떡하죠?
정해진 가격과 수량으로 계약을 하면 거래소가 계약의 이행을 보장하죠.
아, 그래도 필요할 때 구입하면 되지. 그런 복잡한 계약을 왜 해요?
<laughs> 저기 보세요.
우와! 운하가 꽁꽁 얼어버렸네?
운하 개통으로 시카고는 곡물 집산지가 되었지만 창고나 운송시설이 너무 부족했어요. 그러다 보니 운하가 어는 겨울에는 출하를 못해 밀 가격이 폭락을 하고 얼음이 녹으면 재고가 없어 밀 가격이 폭등을 하죠.
아, 그래서 미리 가격과 수량을 정해서 계약을 한 거였구나.
그렇죠. 농민들도 가격을 미리 정하니까 불안하지 않고 밀이 필요한 상인들도 안정적으로 영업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아, 이게 바로 선물 거래라는 거구만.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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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영감님!
어땠나요? 선물 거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겠어요?
먼저 거래를 약속하고 실제 거래를 나중에 하자는 거죠? 근데 위험을 줄일 수 있는 건 알겠는데 투자 측면에서 무슨 이득이 있죠?
자, 권희군이 농부고 내가 상인이라 쳐요. 옥수수의 현재 가격이 한 포대에 삼만 원이라고 쳐요. 우린 이 개월 뒤 옥수수를 삼만 원에 거래하기로 하고 선물거래소를 통해 약속하죠. 자, 두 달 뒤가 됐어요. 그런데 옥수수 가격이 한 포대에 사만 원이 됐어요. 농부인 권희군은 더 비싼 가격에 팔 수 있지만 이미 약속을 했으니 삼만 원에 팔아야 하죠. 만 원을 손해봤네요. 반면 상인인 저는 시중에 사만 원 하는 옥수수를 삼만 원에 샀으니 만 원을 이득받지요. 반대로 옥수수 가격이 이만 원 하락했다면 손해는 제가, 이득은 권희군이 받겠지요.
와, 선물 거래 투자를 하려면 물가나 세계 정세 등을 잘 알아야겠네요.
하하, 그렇지요. 선물 투자자들은 미래를 예측해 가격이 오를 것 같으면 사고 내릴 것 같으면 팔지요. 즉 선물 거래를 하면 가격 급등락에 대비할 수도 있지요.
궁금한 게 있어요.
뭔가요, 권희군?
현물 말고 다른 것도 이렇게 미리 계약해서 팔기도 하나요?
하하, 아주 좋은 질문이네요. 옵션 거래가 있어요. 아, 지금 다빈양이 옵션 거래 현장에 가 있으니 돌아오면 물어봐요.
만물의 근원은 물입니다.
꺼져라!
꺼져!
어, 저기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이런 건 익숙하니까. 어쨌든 고맙군요. 내 이름은 탈레스예요.
탈레스? 그리스의 유명한 철학자이자 수학자인?
아직 유명하진 않답니다. 무시나 당하고 있죠. 하지만 더 이상 가난하다고 무시당하는 건 못 참겠군요. 마음만 먹으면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겠어요.
어, 보아하니 탈레스가 옵션 거래랑 관련이 있나 본데? 어, 같이 가요! 어?
올해는 올리브가 대풍작일 거야.
어?
이 지역 올리브 압착기를 쓸 수 있는 권리를 전부 사겠소. 뭐, 뭐라고? <clears throat> 이건 계약금이요. 사용료는 그때 별도로 주겠소.
압착기라면 올리브 짜는 거? 그걸 뭐 하려고 그러지?
탈레스, 도대체 저 많은 압착기를 어쩌려고 그래요? 돈도 없으면서.
걱정 마세요. 내가 왔으니까요.
탈레스, 압착기 좀 빌려주게나.
올리브가 대풍작인데 압착기가 없어서 올리브유를 만들 수가 없네.
부탁이야.
가격표를 붙여놨으니 그 가격을 내면 빌려주겠소. 작년에 열 배? 싫으면 말고.
아, 시, 싫긴.
열 백원, 스무 백원 얼마든지 내겠소.
음, 탈레스는 정확한 예측으로 많은 돈을 벌게 됐네. 아, 이게 바로 옵션 거래구나. <laughs> 어, 어, 아!
탈레스는 잘 만나봤나요?
네, 탈레스가 했던 권리 거래가 바로 옵션 거래인 거죠?
역시 다빈 양은 똑똑해요. 맞아요. 탈레스는 압착기 사용 권리에 투자해 큰 이득을 봤지요. 하지만 만약 탈레스의 예상대로 올리브가 풍작이 아니었다면 탈레스는 압착기 계약으로 인해 엄청난 손해를 봤을 거예요. 이렇게 미래의 특정일에 정해진 가격으로 물건을 사거나 팔 수 있는 권리를 거래하는 것을 옵션 거래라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미래 시점에 상품 자체를 정해진 가격에 거래하기로 계약하는 것은 선물 거래이고, 미래 시점에 사고 팔 수 있는 권리를 계약하는 것은 옵션 거래라는 거네요.
그래요. 정답입니다. 축하해요, 다빈양 권희군. 미션 통과입니다.